강한 타구가 빠져나갑니다. 그러나 잡을 수 없는 타구. 먹힌 타구가 안타가 됩니다. 몸을 날렸지만 잡지 못했습니다. 글러브 맞고 옆으로 보구를 시도해봤는데 옆으로 흐르고 말았습니다. 안타로 기록이 됩니다.
힘을 잃은 타구 아무도 해도 공을 풀에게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날카롭게 왼쪽으로 뽑아내면서 안, 이, 잡아당깁니다. 빠져나가는 타구. 왼쪽으로 좌익수 라인 드라이브 앞 떨어집니다. 높은 포물선 이 타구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 경기 먼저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 지금 상당히 귀한 점수를 냈습니다.
오배트그 아웃입니다. 한 점을 따라붙었습니다. 발로써 지금 계속 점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글러브 맞고 옆으로 보구를 시도해봤는데 옆으로 흐르고 말았습니다. 안타로 기록이 됩니다. 내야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잡을 수 없는 타구. 다 때렸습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빠져나갑니다. 지금도 강한 타구가 빠져나갑니다. 가랑이 사이로 공이 빠지면서 아, 공 빠졌어요.
어,
볼 짚지 못합니다. 역스핀이 걸렸는데 이후에 송구가 빠졌어요.
지금도 슈퍼캐치입니다.
그림 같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 삼 루 주자의 득점 여부는 오늘 경기 매우 중요한 대목이 될 수도 있겠어요. 공 더듬는 사이에 주자 두 명 여유있게 홈으로 병살타를 유도해내면서 순식간에 투아웃입니다. 길목을 지키면서 왼쪽 직선타 삼 루에 삼 루에서 아웃! 삼 루에서 아웃!
자, 오늘 양팀 모두 승패를 떠나서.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베이스볼 투나잇 함께 하실 시간입니다.
개덥다. 레알 개덥다. 불판이 삼겹살이다. 태양의 워큐 날려도 여전히 날 태운다. 돼지 통구이가 될 것 같은 이 날씨에 불쾌지수 우지와 함께
들어왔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낮게 오는 공 결국 옆으로 흐르면서 볼넷. 왼쪽 좋은 코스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에어컨에 절대 안 틈.
가랑이 사이로 공이 빠지면서 느린 땅볼이에요. 느린 땅볼. 견제구 빠졌어. 선취점 가져갑니다. 이제는 삼 대 영.
One and two. 빗맞으면서 투수에게 되돌아옵니다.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줍니다. 원아웃.
잡고 아 좋았어 이런 모습들이 열정적인 거예요.
스윙 낫아웃 상태. 포수가 공 집어서 일 루에 스윙 돌지 않았다는 판정. 한 점을 따라붙었습니다. 결론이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몸쪽 공 몸을 뒤로 피하면서 맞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삼진을 잡고 아 좋았어 이런 모습들이 열정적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결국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트라이크 원. 우중간 우중간 가를 듯 우중간 가를 듯 우중간을 갈라놓습니다. 삼 루자 득점, 이 루 주자도 홈으로. 지금은 옆으로, 공 옆으로 경기를 뒤집습니다. 지금은 맞았군요.
유니폼을 스쳤어요.
맞았어요. 예. 주자는 갔고요. 일 루에 아웃이에요.
오.
One and one. 좌중간 타구인데 중견수가 뜁니다.
아, 잡았네요.
잡았어요. 와우!
네.
일 구. 왼쪽 좌중간 멀리 좌중간 가르는 좌중간 가르는 타구. 경기를 원점으로 만듭니다. 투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벌써 세 번째 투수가 됩니다. 좌익수 자기 위치 일 루 쪽으로 떴습니다. 잡아냈습니다. 먹힌 타구 이 루수 처리하면서 일 루에 대단한데요. 세 타자를 모두 범타로 잡았습니다. 삼십이 도가 될 정도로 아주 무더운 날씨 속에서 경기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개는 어디로 튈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일 구 지금도 안타가 됩니다. 중견수가 따라붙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일 구 빗 맞으면서 높게 아, 잡았어요! Two and two. 받아 때렸고 적시타가 됩니다. 삼 루주자는 걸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한 점을 더 달아납니다. 결국은 삼진으로 이닝을 끝냈습니다.
스윙 돌았다는 판정. 홈. 자, 홈 승부대요. 홈의 승부. 볼 연결. 홈에 세이프예요. 이제는 팔 대 구로 따라가고 있고요. 두 볼. 강한 타구 오른쪽 라인 드라이브 안타입니다. 걸렸어요. 런다운에 걸립니다. 뒤로 주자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백업 홈으로 백업 홈에 아웃입니다. 주자가 사라집니다. 선두 타자 볼넷. Two and two. 받아 때렸고 적시타가 됩니다. 일 구. 지금도 복판 멀리 가는 타구 좌중간 가를 듯 좌중간 가를 듯 그대로 담장을 바로 때렸습니다.
오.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면서 경기를 한 번에 뒤집었습니다. 빗맞으면서 높게 지금은 좌중간 떨어지는 안타. 풀카운트. 빗맞으면서 유격수 쪽 땅볼 지체 없이 일 루에 연결합니다. 오, 조금만 높았어요. 이 루 주자도 홈으로 볼 연결됩니다만 먼저 들어옵니다.
이 점수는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어줍니다.
그렇죠. 경기를 원점으로 만듭니다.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못 맞는 공 일 루에 걸어나갑니다. 키스번트를 냈습니다. 투수와 포수 사이. 홈에 태그! 아웃, 아웃입니다. 와우! 와우.
아웃 소리가 날만 하네요.
선수의 공동 작업이 참 멋지네요.
그렇습니다.
네.
끝내기 주자가 이십칠 미터 밖에 와 있습니다. 느린 변화구.
시그니처 같은 그런 구종이죠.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다 때렸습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그래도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경품 하나 추첨 하고 시작할게요. 육십육 번. 아, 자기 막 마음대 아니라고 하면 안 돼. 나와야 돼. 육십육 번. 여보, 나네. <laughs> 칠십칠 번, 팔십칠 번. 이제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주창민 엄마입니다. 가입한 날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앞으로 열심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를 도와주실 분, 한 분. 남이지. 이거를 펴서 보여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무대로! 오, 일. 오케이. 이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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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팔 둘이 탈락. 팔 탈락. 정현아, 엄마한테 가는데. 어떻게 된 거야? 탈락. 감독님한테 가. 가위바위보! 샷! 오케이. 주먹 내리라고! 주먹 내리라고! 자, 그대로 가위바위보! 보 내리세요, 보! 샷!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탈락. 샷. 크게, 크게, 미니 크게. 아, 그래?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이거 한 장 드릴게요. 일단 회원권입니다. 다시 올라가세요. 하면 재미없어, 싸움나. 사십이 다운. 사십.
사십일 정답. 백이십 점. 삼십칠 정답. 십팔, 십팔, 다운. 십삼, 어, 십육, 네, 다 나왔다. 다운. 자, 자기 소원들이 일어나면 괜찮아. 좋아요. 앉아주세요. 스톱! 여기 일어나세요, 여기. 오 점. 스톱! 구 점, 구 점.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팔 점, 오 점. 자, 하나, 둘, 하나. 스톱! 자, 여기 삼 점 이십 점.
김작가 김작가
자, 푸시업 준비하세요. 푸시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 하나, 실패해야 되는데.
강호동, 심의, 강호동, 심의, 강호동, 심의, 강호동, 심의.
자, 삼 조 우승 다 나오세요. 백이십 점. 아홉 명. 자, 야, 이거 커피 아니야.
삼십삼 번, 사십팔 번.
자, 축하드립니다. 글러브 정가 삼십구만 구천 원짜리. 삼십이 번 안 돼요. 삼십구 번. 방망이 가겠습니다. 방망이. 팔십! 팔십사 번. 자, 감독님.
처음 참가하게 된 새싹부 여덟 살 박유건, 박유빈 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옳지, 옳지. 자, 옳지. 거기 서 있고. 그래. 자, 박수 주세요. 운암 출신 김호진 선수가 찬조해 준 겁니다. 자, 삼 등. 희지야, 너야, 남이지.
제가 이거 제일 갖고 싶었던 상품인데 <laughs> 얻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김호진 선수 화이팅입니다.
이 등 최건채영이. 나 진짜 그거 둘이는 집에 가서.
네, 장갑 냄새 좋습니다.
알로이 매트 삼십만 원짜리. 자, 일 등 박남현. 감독님 주세요.
우린 멋진 아이야. 좀 어리긴 하지만 하고픈 일이 나가고픈 길 해야 할 일들까지 많으니까. 우린 확신 속에 숨은 불확실함, 우리란 꽃말을 지닌 라일락. 시간을 돌려봐 이건 명장면이 될 거야. 조금은 씁쓸하겠지만.